이번에는 본격적으로 파프리카의 맛과 영양을 어떻게 하면 이백 퍼센트 살릴 수 있는지 섭취법 저희가 하나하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먹으세요. 첫 번째는 색깔별로 골라 먹어라. 골라 먹어라.
오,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노란색 파프리카를 좋아해가지고 마트 가면 노란색만 쏙쏙 골라오거든요.
네. 음. 음.
예, 예.
근데 이게 색깔별로 맛도 다르고 영양도 다르고 그래요, 교수님?
네, 실제로 보면 우리가 건강을 생각한다면 여러 가지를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좋지만 자기의 취향이나 나한테 어떠한 것이 더 맞는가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색깔별로 보면 우리가 빨간색은 캡산틴이라는 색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아.
음.
캡산틴이라는 것은 항산화력이 가장 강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전반적인 내가 건강 증진을 위해서 드신다면 이 빨간색 파프리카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요.
어.
그다음에 노란색 파프리카는 어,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눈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이라면
아.
음.
노란색 파프리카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해서 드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또 한 가지는 주황색 파프리카는 비타민에 비타민 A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주황색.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실은 전부 다 지용성 성분이에요.
오.
그래서 빨간색이건 노란색이건 이 주황색이건 드실 때 기름과 함께 드시면 훨씬 더 흡수력을 높은데, 여러분들 기름 찾을 때 올리브유만 생각하는데
아.
네.
우리나라 국산 날 들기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날
어.
아.
들기름과 같이 드시면 올리브유 못지않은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색깔별로 자기가 골라서 드시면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저는 늘 궁금했던 게 초록 파- 파프리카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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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파프리카가 익으면 이렇게 빨간 파프리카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치?
그죠? 그거 궁금했죠?
사과처럼. 네.
풋고추가
어,
네.
익으면은 빨간 고추가
그렇죠.
음, 음.
되니까.
어,
어.
네.
네.
그거 진짜 궁금했는데.
네,
<laughs>
예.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립니다.
그래?
어, 그래요?
<laughs> 네, 맞았어요.
왜요?
어.
우리가 그냥 어렸을 때는 우리가 색깔을 잘 몰라요. 그런데 전부 다 노, 이렇게 녹색 파프리카가 익어가면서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아.
음.
어떤 것은 노란색으로 바뀌고 주황색으로 바뀌는데 음.
어, 신기하다.
품종 자체가 틀려요. 왜냐하면 이 클로로필이 많은 녹색이 나중에 카로티노이드계 색소가 많은 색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게
음.
음.
빨간색을 나타내는데, 빨간색은 리코펜, 캡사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음.
빨간색으로 가고요. 이 노란색 파프리카로 가면서 색소 성분인 아까 루테인, 지아잔틴 성분이 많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가게 됩니다. 또한 주황 파프리카는 베타카로틴이 많기 때문에
음.
오.
주황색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렇게 네 가지가 유통이 되지만 외국에 가서 제가 전시회를 가봤더니 열두 가지나 색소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색깔이요?
그 정도로 색소가 많습니다.
와.
네네.
와.
어, 정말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오.
네.
파프리카인데, 예.
그리고 요즘 파프리카가 정말 이제 앞으로 맛있을 때입니다.
예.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는 겨울이 춥잖아요. 그래서 광이 제일 약할 때는 실은 파프리카 열매가 제일 이렇게 적게 수확이 되는 시기이긴 하지만 굉장히 튼튼하고 튼실하고 과육이 두꺼운 파프리카가 생산이 되는 요즘이 제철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운 계절에 파프리카 듬뿍 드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음, 근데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우리가 족보 정리 한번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요거 헷갈리시죠?
어.
음.
요건 피망입니다.
음.
이 앞에는 파프리카가 있고
오.
어.
에?
피망과 파프리카 한 집안 한 형제일까 아니면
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친구 아니에요?
다른
어.
<laughs> 어머, 어머.
다른 집안일까? 예.
네, 피망은 실은 프랑, 파프리카를 프랑스어로 하면 피망이 됩니다.
예.
어.
프랑스는 모든 고추류를 다 피망이라고 부르는데 이, 이거는 피망이죠.
아.
이건 파프리카예요. 근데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예.
피망은 굉장히 과육이 얇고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파프리카는 보면 거의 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아.
좀 다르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피망이 이렇게 커지지를 않습니다.
통통하네요.
아,
무게 자체도 굉장히 작아지고, 예.
아, 그래요? 그게 다 큰 거예요?
그래서 어, 태생 자체가 굉장히 품종 자체가 틀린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파프리카는 원래는 어, 허브로 알려져 있어요.
오.
그래서 헝가리에서 파프리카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렇게 고추라기보다는 전부 다 허브의 일종에서 파프리카가 유래가 되었고요.
허브.
음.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게 착색 단고추, 단맛이 나는 고추라고 해서 단고추라고 이름이 불려졌다고
단 고추.
음.
음.
지금은 널리 소비자들한테 알려졌기 때문에 파프리카로 어, 전부 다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초록색 파프리카를 피망이라고 부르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품종이 다른 거라는 거 기억해야겠고요. 그 다음 섭취법도 계속해서 알아볼게요. 그 다음은요. 파프리카 기름에 볶아 먹어라. 그러면
기름에.
음, 네.
더 좋다고요, 전 교수님.
어, 파프리카에 많이 함유되어져 있는 비타민 A나 바-, 베타카로틴 같은 경우에는 지용성 영양 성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흡수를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기름에 볶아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하지만 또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으로 먹으면 더 좋은데요. 생으로 드실 때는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유지류 드레싱을 이용하면 훨씬 더 좋은데 뭐 올리브유도 좋겠고 우리 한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날기름, 날, 날들기름을 이용해서 드시면 훨씬 더 흡수를 더 좋게 하니까요.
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기름에 볶아 먹어라. 그래서 저는 사실 파프리카 막 이렇게 생으로는 잘 안 먹게 되고 집에서 볶음밥 할 때 이렇게 다져가지고 볶아 먹거든요.
네. <laughs> 네. 보통 먹죠. 맞아요. 네.
저 잘하고 있나요?
<laughs>
정말 잘하고 계세요. 네,
<laughs> 잘하는 거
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몇 개 없는데 웬일이야.
오늘은 어, 어떤 요리예요?
네, 볶아 먹는, 기름에
네.
어.
네.
볶아 먹는 요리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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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프리카 정말 많이 볶아 먹을 수 있는
음.
네.
파프리카 마파두부 한번 해볼게요.
파프리카
마파두부에
네.
마파두부.
파프리카가 들어가요?
오.
나 당근 넣었었는데 당근 대신 넣는 건가?
네, 네, 네.
오이?
아,
어.
<laughs>
어.
<laughs> 오인 아니에요?
아, 오이 아니에요?
네, 오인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럼 재료 잠깐 소개할게요.
네. 네. 네.
<laughs>
예, 색색이 파프리카들
네.
음.
이렇게 먹기 좋게 다져주셔도 돼요.
잘, 네.
음.
예, 그런데 그 크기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아니면요 커터기로 드륵드륵
음.
음, 음.
갈으셔서 거칠게 갈아주셔도 되고요.
음.
네.
아까 얘기한 피망. 예,
피망.
네.
피망 좀 다져줬고요.
음.
저 오늘 여기 되게 특이하게 준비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게 뭐예요?
뭐예요?
붉은 파프리카를 곱게 갈았어요.
아, 이번에는
오.
어.
붉은색이구나.
그래서 수분을 요걸로 좀 주려고 해요.
아니, 근데 선생님 좀 전에는
음.
아.
주황 파프리카 갈아서 사용하셨는데 이번엔 빨강이에요?
네. 네네. 예, 그렇죠. 붉은 파프리카 들어가면 마치 토마토 들어간 것처럼
어. 어. 네.
아.
예, 그런 색깔도 되고,
아, 색깔도 예쁘네요.
색감도 내고.
네, 아주
아.
네.
그리고 맛이 감칠맛이 나요.
음.
어, 네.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음.
자, 그러면 그 외에 다진 파와 고기 그리고 두부를 준비했는데요.
네.
네.
먼저 볶으면서 이야기할게요.
네,
네.
네, 자, 음,
볶아볼게요.
늘 파프리카 먹을 때
옳지.
음.
그냥 단순해.
음.
그죠?
맞아요.
어?
<laughs>
채 썰어서.
먼저 기름 붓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에 먼저 들어갈 게 파 좀 들어갈게요.
아, 파기름.
네.
네, 파 넣으셔도 되고요. 뭐 여러분들 집에 양파 있으면 양파 쓰셔도 돼요.
네.
음.
음.
아, 또 파값이 좀 들락날락 비싸기도 하고 할 때는 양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예,
마파니까 파를 넣는군요.
어.
그리고 나서 고기를
고기.
어, 이거 돼지고기인 거죠?
갖다가 으깨면서 볶아주세요. 예, 돼지고기 쓰셔도 되고요.
응, 응.
오, 쇠고기 쓰셔도 되는데요.
어.
돼지고기가 참 잘 어울려요, 기름이랑.
어.
어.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볶다가 이제 붉은 파프리카,
네.
네.
아, 여기다가 파프리카 바로 넣는구나.
예, 그리고 노랑 파프리카, 뭐 주황 파프리카 있으면 다 쓰셔도 상관없어요.
음.
어.
한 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 선생님?
예, 다 넣을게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다 한 번에 넣을게요, 진짜.
네.
예, 넣고요.
네.
살살살 볶아주세요.
어.
근데 여기에 양념은요, 뭐
네.
네.
우리 요즘 뭐 두반장 이런 거 해외 소스도 많이 나오지만
네. 네.
네.
된장, 고추장, 간장으로 그냥 기본 간 할게요.
오.
네.
자, 요렇게 해서 그냥 밥 넣으면 밥 볶음밥도 되겠어요.
네.
자, 그런데 그렇죠.
어, 진짜 맛있겠다.
여기에 와, 요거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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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예.
아.
자, 붉은 파프리카 갈아서 싹 넣으면은요,
파프리카. 네.
오.
색깔도 예뻐지고 우리에게 토마토가 없어도 우리는 파프리카가 있다.
그러네요. <laughs>
예, 가능합니다.
어. 어, 예쁜
어.
자, 그렇죠.
빨강색이 나오네요, 진짜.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네.
음.
요렇게 볶으면서 이제 두부도 살짝 넣어주시고요.
음.
아,
음.
네.
부드러워지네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 이제 살짝 물 조금 붓고요. 이 외에 이제 여기다가 정말 정말 우리가 넣고 싶은 아, 뭐냐?
음.
된장?
된장,
네.
음.
고추장, 그리고 간장을 좀 넣겠습니다.
음.
다 넣어요?
예, 다
어.
음.
넣을게요. 두 숟가락.
네.
그다음에 근데 고추장은 한 스푼 정도 넣어서 예, 보글보글 하면 한 차례 끓여주시면
네. 어.
야,
돼요.
어, 여기다
네.
정말 간장하죠.
한국식이네.
그대로 넣어도 돼서
어, 그렇죠.
네.
좋네요.
예, 그대로.
어.
그대로 이렇게 먹, 드시게 되면은요, 어때요?
음.
파프리카 정말 많은 양을 드실 수가 있죠.
그러네요.
네.
진짜.
예, 정말 특히 붉은색 좋다고 하니까 제가 더 신경이 쓰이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알록달록하면서도요, 고기와 함께
아.
음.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지금부터 수분이 좀 더 많이 생기거든요.
음. 음.
네.
네.
예, 수분이 좀 많이 생긴 상태로 제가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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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지금 이동해서 볼까요? 선생님, 한번 열어주세요.
네.
예, 열어볼까요?
예, 떨리네요.
네.
자,
네.
네, 오!
공개합니다.
자, 여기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죠.
어, 어머.
네.
아,
예, 예, 예. 네, 네,
제대로다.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보글보글 끓는 데다가 바로 이제 우리 물전분이라는 걸 좀
네. 네.
아,
만들어요.
아.
아.
네.
그래서 약간
점성 있게.
감자 전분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옥수수나 아니면 감자 전분도 상관없고요.
네. 네. 어.
고구마 전분도 상관없고요.
음.
네.
요렇게 해서 요거를 한 숟가락 요렇게 빙그르르 돌려서
네.
오.
살살 섞어주시면은요, 점도가 생겨요. 예, 그래서
네.
아, 약간 걸쭉해지는 거예요?
가게.
그렇죠. 예, 밥 위에 얹어 먹으면 아주
음.
아우.
음.
윤기도 좋고 시간이 지나도
어, 밥 비벼 먹고
카레
어,
싶다.
같아.
음.
시간이 지나도 어, 그 저기 그 온도.
오.
그렇죠.
네.
따뜻하게 우리 겨울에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아. 어.
자, 그래서
아우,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냄새 진짜 좋다.
야.
마무리로, 마무리로 예, 참기름 한번 쑥 두르고요.
마무리로. 네.
예, 볶으실 때는 예, 파마늘 뭐 아끼지 마시고 다 사용하셔도
오.
음.
좋겠어요.
아유, 어쩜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맛있어지죠?
음. 어, 벌써 맛있는 향이 엄청
그죠?
저 그렇죠.
<laughs>
올라와요. 네.
이렇게 고추장, 된장, 간장을 넣고
네.
네.
어, 파프리카 소스만으로도요.
음. 어.
마치 토마토가 들어간 듯한
그러니까.
와.
아, 진짜.
마파두부 순식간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와.
어, 나 고추장 된장으로 마파두부 만드는 것도 너무
네.
아,
네.
그니까요.
신기한데.
그래요? 예, 한번 뭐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어, 밥
예.
네.
준비해
예.
음.
주셨네요.
<laughs> 제가 한번 싹 맛있게 얹어보겠습니다. 아.
아우,
아우, 밥
아.
아우, 요대로 그냥 비벼가지고.
위에 그냥 요걸 얹어가지고 그냥
얹으니까 마파두부밥.
아우.
<laughs>
아우.
<laughs> 예.
네, 우리 저 다은 씨도.
네, 다은 씨도 드릴게요.
네. 아, 요걸 쏙쏙쏙쏙 비벼가지고 그냥.
아, 진짜 맛있겠다.
아우, 맛있는 향이 그냥.
아우.
아우, 맛있겠다.
오, 먹어볼까요?
아우.
어, 음,
아, 뜨거워. 조심하세요.
음, 음.
<laughs> 어떠세요?
어쩌면,
예.
음.
어쩌면 이렇게 같이 잘 어울리죠?
어.
어떤 재료도 따로 놀지가 않아요.
음. 네.
음,
음.
어.
파프리카, 된장, 두부 너무 딱 맞네.
음.
음.
음. 오늘 보니까 이 파프리카가 마파두부를 위해서
아우,
네.
태어난 거였네.
그래. 음.
아.
마파의 그 파가 파프리카 파짠가?
음, 음, 음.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사각사각하면서 단맛이 들어가가지고
음.
네.
진짜 맛있는데요.
예.
너무 좋은 게 저는
그러니까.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저, 네.
이게 저는 사실 이게 파프리카랑
네네.
음.
붉은 고추, 피망 이게 다 비슷비슷해
음.
네네.
음.
보이는데 요리할 때 사실 구분을 해서 쓸 수
아, 예.
음.
있는지.
마, 만약에 그
네.
음.
고추 대용으로
네.
네.
쓰시려면은요, 우, 피망을 쓰시는 게 좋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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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보단 조금 부드럽고 또 고추보다 수분이 좀 더 많지만 여하튼 고추 대용으로 쓰겠다 그러면 피망을 쓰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예, 그 피망하고 파프리카는 또
음.
음.
맛이 좀 달라요.
음.
그래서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좀 단맛하고
음.
음.
야, 상큼한 맛이 더 중심이라면 이제 피망 같은 경우에 좀 매콤한 맛도 나고요.
네.
매콤한 맛. 음.
아.
예, 그리고 두 가지밖에 없어요, 색깔이.
음.
그죠?
그러네.
그러니까요.
아니 정말.
네, 빨강, 파랑.
아.